첫 번째 스트레칭은 벽을 이용해서, 벽 이런 모서리를 이용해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다리를 십일자로 예쁘게 골반 넓이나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벌려주신 상태에서 아래쪽 손은 벽을 짚으시고 위쪽 손도 벽을 짚어주세요. 이때 아래쪽에 있는 어깨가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반대쪽 옆구리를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리를 지지를 하셔가지고 발바닥을 바닥을 누르셔야지 고정점이 움직이지 않고 흔적거리지 않아야지 옆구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옆으로 밀렸다 그러면 다리를 그 라인에서 수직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옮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밀리면 골반이 다리보다 옆으로 너무 많이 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너무 멀리 하면 손을 밀기가 어려워서 스트레칭이 여기까지 전달이 안 되고 팔 이쪽에 있는 전완만 힘듭니다. 다리를 과도하게 밑으로 내리시거나 이렇게 서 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척추 라인을 가볍게 타고 이렇게 길게 하나 이런 식으로 바운스 해가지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둘, 그쵸? 셋, 넷, 다섯. 그래서 운동하시다가 이 위쪽에 어깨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쉬셨다가, 그렇죠? 그러면 어깨에 어떤 우리하게 느껴졌던 어떤 불편함이 없어지겠죠? 그러면 없어지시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거는 발바닥을 바닥을 밀어주셔야지 어깨에 힘이 덜 들어가요. 천천히 호흡 세 번 해볼게요. 둘. 그래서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아래쪽 손을 눌러서 같이 밀어주시는 거예요. 셋. 아래쪽 팔은 굳이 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벽을 밀고 계셔야 돼요. 천천히 원위치. 잘하셨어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도. 바닥 아래쪽 굳이 안 하셔도 반대쪽 골반 잡으셔도 되고. 그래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호흡하시면서 셋, 넷, 다섯. 이 상태에서 유지하시고 호흡 세 번. 하나, 둘, 마지막 셋. 천천히 원위치.
어, 요렇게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하시는 스트레칭은 어, 몸통을 트위스트하는 동작인데요. 한번 해볼까요? 다리를 쭉 펴주시고요. 왼쪽 손부터 발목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발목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트위스트 해가지고 반대편 손끝을 쳐다봐 주시는 거예요. 이때 등이 굽으시면 안 되고 가슴을 펴서 어, 몸통이 최대한 열려서 일직선을 유지할 수 있게끔. 그래서 척추는 위쪽으로 길어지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시는 게 중요해요. 다시 들이마시고 셋. 그래서 너무 빨리 하시면은 어깨가 아프고 몸통이 잘 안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몸통을 쭉 펴서 몸통에 더 집중을 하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넷, 마지막 손끝을 끝까지 쳐다봐 주세요. 배를 쏙 조이시고 호흡 세 번, 둘, 셋, 천천히 원위치. 그래서 몸통 근육이 잘 안 늘어나시는 분들은 다리를 끌고 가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비틀어지거든요. 골반하고 함께. 될 수 있으면 이 발목에 내 복사뼈가 어, 딱 만나가지고 유지하실 수 있도록 다리가 틀어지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럼 반대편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 발목을 잡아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고 가슴을 쭉 펴시고 머리끝도 길게 늘려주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셋, 넷, 마지막 다섯, 유지 하면서 배를 꽉 조여주세요. 둘, 셋, 천천히 원위치. 어, 이 상태에서 고개를 숙여서 배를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발등을 앞으로 해서 발등을 밀면서 밀면서 bouncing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원위치. 세 번째 스트레칭은 엉덩이 스트레칭과 고관절 스트레칭을 같이 하면서 옆구리를 늘려주는 동작인데요. 네, 운동하고 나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허리 아픈 걸 조금 더 완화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꼭 따라해 보세요. 아시죠? 그래서 저번에 가르쳐 드렸던 삼각형 스트레칭 있잖아요. 삼각형 스트레칭. 앞으로는 충분히 이제 늘어나 주시잖아요. 그렇죠? 연습을 많이 하셨겠죠? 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냐. 발바닥에 있는 부분, 이 부분에 손을 이렇게 팔꿈치를 이 뒤꿈치랑 만나게 딱 붙여줍니다. 그리고 손은 이 다리랑 수직이 되게끔 이렇게 맞춰줘요. 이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숙이셔가지고 아래쪽으로 숙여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팔을 쭉 펴주시고 내쉬면서 팔꿈치가 뒤꿈치에 닿게끔 고개를 숙여주세요. 다시 들이마시고 셋, 다시 들이마시고 넷. 그래서 척추가 회전이 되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이번에는 이쪽 어, 팔을 길게 뻗으셔가지고 몸을 조금 더 숙여주세요. 그래서 반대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꽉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손은 바닥을 팔꿈치까지 다 지지해주세요. 유지. 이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 세 번. 하나, 둘, 들이마실 때는 갈비뼈를 늘리셨다가 내쉴 때는 배를 조여주세요. 마지막 셋. 네, 잘하셨어요. 천천히 원위치. 다리를 바꿔주시고, 이때도 정강이뼈는 될 수 있으면 일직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뒤꿈치에다가 이렇게 터치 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 바닥 얘랑 일직선으로 어, 수평하게 맞게끔 반대쪽 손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들이마시면서 팔꿈치를 양쪽을 쭉 펴시면서 척추를 쫙 늘려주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뒤꿈치에 붙이면서 고개를 숙일 수 있는 부분까지 숙여주세요. 그래서 고개가 앞에서 숙여지는 게 아니고 몸통을 최대한 요 지금 모양이 사각형이라고 그런다면 이 사각형의 중앙에서 목이 숙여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에서 여기 앞쪽에 저한테 보이는 손, 그 손을 뒤꿈치에 닿았던 손을 쭉 뻗어주시고 반대쪽 손은 팔꿈치를 바닥에 붙여주세요. 그래서 반대쪽 엉덩이는 들리지 않게 바닥을 꾹 눌러줍니다. 눌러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 세 번. 하나, 둘 할 때 갈비뼈를 쭉 늘려주시고 공기를 가득 담아서 내쉴 때는 배꼽을 조여주세요. 마지막 셋. 천천히 원위치. 그래서 생각보다 시원하고 어, 좋아요. 다음 동작, 얘는 조금 더 어려워요. 그래서 몸통에 유연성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한번 챌린지하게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면 다음에 또 도전하고, 다리를 이렇게 쭉 펴줍니다. 그래서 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양쪽으로 각도, 다리를 벌린 각도가 같아야 된다. 다리는 너무 넓게 벌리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편안한 정도까지만 벌리시면 되고, 이 팔이 이런 식으로 트위스트 하셔가지고 반대쪽 뒤꿈치나 반대쪽 발목이나 반대쪽 하태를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유연성에 맞게끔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뒤꿈치를 잡습니다. 그래서 딱 걸어요. 꽉 잡아요. 반대쪽 손은 이렇게 일직선 유지하신 상태에서, 그래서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숙이고 내쉬면서 배를 조이시면서 척추를 뒤로 쭉 잡아당겨 줍니다. 다시 들이마시면서 이 손을 잡아당기면서 숙여주시고 내쉬면서 척추를 쭉 밀어주세요. 그렇죠? 이거를 열 번 반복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 그래서 고개를 반대쪽을 쳐다봐 주세요. 쳐다봐 주시면서 최대한 몸통을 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원위치 해주세요. 어, 조금 어렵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 가운데 중심으로 해서 양쪽에 다리를 벌린 각도가 같아야 된다. 그래서 손을 쭉 뻗어주세요. 뻗으신 상태에서 뒤꿈치나 발목이나 외측에 있는 하태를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쭉 갑니다. 이 상태에서 이 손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유지. 그래서 하나 잡아당기면서 숙여줘서 이마가 무릎에 터치. 다시 둘, 셋, 넷. 호흡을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이 상태에서 몸을 틀어서 고개까지 쫙 돌려주세요. 그래서 양쪽을 밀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원위치. 햄스트링 스트레치, 다리 뒤쪽에 있는 근육, 그 다음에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 그 다음에 엉덩이 스트레칭. 요 세 가지는 꼭 기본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던지 간에 전후로 해주시면 무조건 좋아요. 네, 운동에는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본 운동은 사실은 한 십 분밖에 안 해도 이 준비하는 기간의 운동이 사실은 한 삼십 분씩 잡아먹는 거거든요. 본 운동만 운동을 하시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나중에 몸이 아프고 망치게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